세계를 누가 이끌어갈 것인가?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세계를 이끌어온 초강대국 미국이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 자국 우선주의로 돌아서면서 세계 리더십에 공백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독일 함부르크에서 열린 G 이십 정상회의는 미국의 빈자리를 누가 채울지에 관심이 집중되는 것입니다. 세계를 이끌 새 선봉장으로 주목받는 리더는 단연 메르켈 독일 총리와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입니다. 시진핑과 메르켈.
明、栗战书、杨洁篪等两国领导人共主持等 出席上述活动。
과거 국제사회에선 상상하기 힘든 조합인 독일과 중국의 공조가 트럼프의 독불장군식 행보가 거듭될수록 더욱 돈독해지고 있습니다. 양측 간의 밀월, 이른바 판다 외교를 통해 그대로 보여집니다. 달콤한 꿈을 뜻하는 멍멍과 사랑을 의미하는 자오칭. 시진핑 주석은 암수 판다 한 쌍을 G 이십 정상회의를 앞두고 독일 베를린에 보냈습니다.
Und nun haben wir zwei sehr sympathische Diplomaten hier, nämlich die beiden Panda-Bären. Und ich denke, Jiao Qing und Meng Meng werden Sonderbotschafter unserer beiden Länder sein.
메르켈은 반면에 트럼프를 향해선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Ich bin jedoch überzeugt, dass Protektionismus keine Lösung sein kann. Er schadet allen Beteiligten und deshalb brauchen wir offene Märkte.
메르켈은 트럼프와 정상회담을 앞두고 미국은 세계화를 공동체의 윈윈이 아닌 승자와 패자가 나오는 과정으로 보고 있다며 작심하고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소속 정당인 기독민주당 연합의 총선 강령에서는 미국에 대해 사용하던 친구라는 표현까지 삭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 직후 미국 우선주의를 천명하며 더는 세계 경찰 국가로서의 역할을 수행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을 때만 해도 주요국 지도자들은 반신반의했습니다.
I pledge to every citizen of our land that I will be president for all Americans.
그러나 트럼프는 환태평양 경제동반자협정 티피피와 파리 기후협정을 탈퇴하고 반자유무역, 보복관세를 동원한 보호무역을 노골화하며 빈말이 아님을 보여줬습니다.
My solemn duty to protect America and its citizens. I am going to issue our notification of intent to withdraw from the Trans-Pacific Partnership, a potential disaster for our country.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와의 불협화음, 전통적인 동맹과도 마찰을 빚어오다 지난 오월 말 이탈리아에서 개최된 주요 칠 개국 G 세븐 정상회의에서 다른 육 개국 정상들과 주요 현안을 두고 노골적인 대립각을 세우며 고립을 자초했습니다.
All of the nations at this unprecedented demonstrates much better rapidly.
그래서 이번 G 이십 정상회의는 홀로 보호무역을 주창하는 트럼프의 미국이 고립된 것을 확인하는 역사의 한 장이 된 것입니다.
Well, people have looked to the U S for uh, not only a global leadership, but also moral leadership. And at the moment, um, this remains uh, in question, which has, of course, allowed for um, other major uh, international players to try and position themselves to fill that, that situation.
시진핑은 G 이십 정상회의를 앞두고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미리 만나 앞으로 구축될 새 리더십에 대한 의견을 조율했습니다. 이틀간의 정상회담을 통해 유엔이 글로벌 거버넌스와 세계 평화 유지, 번영 등을 이끌어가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강화해야 한다고 입장을 정리했습니다.
将高水平、强有力的中俄关系打造成两国发展振兴的助推器和世界和平稳定的压舱石。
두 정상은 이어 자유무역 지지와 파리 기후협정 이행에 합의하면서 미국 고립작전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영국 가디언은 약화된 미국의 세계 리더십이 위기와 기회를 낳고 있다며 중러의 거대한 수레가 움직이기 시작했는데 트럼프는 자신의 길에 갇혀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미국 엔비씨는 자유무역, 이민, 기후변화 등이 G 이십 정상회의 의제인데 이번 주제에 관한 한 트럼프는 외톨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G 이십 정상회의를 하루 앞두고 이 차 세계대전 때 나치 독일과 소련의 침략을 받은 폴란드를 찾아 나토 방위비 분담을 언급하며 독일 그리고 러시아를 동시에 압박했습니다.
Europe must do more. Europe must demonstrate that it believes in its future by investing its money to secure that future.
유럽연합을 책임지고 있는 메르켈 독일 총리, 그리고 아시아의 패권을 넘어 세계의 지도자가 되려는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 급변하는 세계 정세 속에 북한의 핵과 미사일 도발로 촉발된 한반도 위기가 평화적으로 해결되고 세계는 평화와 개방, 번영을 이룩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뉴스 브리핑룸에서 전해드렸습니다.